요한복음 4장 14절 말씀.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생명의 샘물이 늘 흘러넘치기를 기원드립니다. 2월의 첫 주일이에요. 2월의 따뜻한 마음과 사랑으로 기쁨과 감사와 행복이 넘쳐나세요. 세상이 주는 물은 갈증이 납니다. 세상이 주는 물로 채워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목마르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영생수를 마셔야 합니다. 메마른 땅에 샘물나게 하는 예수님을 따라갑시다. 예수님의 말씀은 영생으로 인도하는 샘물입니다. 십자가의 강가로, 은혜의 강가로 나아갑시다. 솟아올라라 생명의 샘물이란 가사가 은혜가 됩니다. 솟아올라라 용서의 샘물, 솟아올라라 치료의 샘물, 솟아올라라 기쁨의 샘물, 솟아올라라 사랑의 샘물, 솟아올라라 감사의 샘물, 솟아올라라 능력의 샘물. 모든 사람을 자유케 하는 예수님의 샘물이 흘러넘치기를 기도합니다. 주 안에서 언제나 평안하세요. 에바다기도원.